오늘 주님의 날, 우리 주님께서 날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려 생명 내어주시고 사망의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영원한 소망을 주신 그 복된 부활의 아침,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살아계신 우리 주님을 찾아서 이 시간도 주님께 나와서 엎드려 예배합니다. 이 새벽부터 시작되어진 우리의 예배가 저녁 시간까지 계속해서 이어지고 한 주 동안 이어지고 이 세상 사는 날 동안 계속해서 쉬지 않고 거룩한 예배의 삶, 저 영원한 천국에서의 삶을 연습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은혜로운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성도의 교제가 천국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오늘도 시간 시간 한없는 하늘의 신령한 은혜로 충만하게 채워 주시옵시고 주의 백성들 예배를 통해서 우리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오늘은 아버지 하나님 모든 양원의 성도들에겐 한없는 기쁨과 은혜로 충만한 복된 하루가 될 줄 믿습니다. 주님 역사하시고 영광 받아 주옵시고 오늘도 특별히 주님께서 특별한 기도의 시간을 갖도록 은혜 베푸신 주님, 홍해도하작전 사십 일 특별 새벽 기도의 공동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오니 주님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사십 일 특새기간 동안 하나님만이 길을 여시는 분이심을 신뢰하는 믿음 주옵소서. 불가능해 보이는 현실 속에서도 주님의 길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믿음으로 순종하며 전진하는 믿음 주옵소서. 주님의 말씀과 명령 앞에서 계산하거나 머뭇거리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기적적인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진로, 건강, 관계, 재정 등 삶의 모든 막힘 앞에서 주님의 돌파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양원의 공동체가 함께 믿음의 길을 걷게 하옵소서. 계속해서 서로를 붙들고 격려하며 믿음의 여정을 함께 완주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주님의 임재가 우리의 앞뒤에 머무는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새벽마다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도우심의 손길을 매순간 경험하게 하옵소서. 이 모든 여정 끝에는 오직 주님께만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사십 일 특새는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심을 증거하는 간증이 되게 하옵소서. 응답으로 역사하실 주님을 찬양하오며 이 모든 일의 시작과 끝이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을 함께 봅니다. 다니엘서 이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함께 봅니다. 다니엘서 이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말씀 받도록 읽겠습니다. 느부갓네살이 다스린 지 이 년이 되는 해에 느부갓네살이 꿈을 꾸고 그로 말미암아 마음이 번민하며 잠을 이루지 못한지라. 왕이 그의 꿈을 자기에게 알려주도록 박수와 술객과 점쟁이와 갈대아 술사를 부르라 말하매 그들이 들어가서 왕의 앞에 선지라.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꿈을 꾸고 그 꿈을 알고자 하여 마음이 번민하도다 하니, 갈대아 술사들이 아람말로 왕에게 말하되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왕께서 그 꿈을 종들에게 이르시면 우리가 해석하여 드리겠나이다 하는지라. 왕이 갈대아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명령을 내렸나니 너희가 만일 꿈과 그 해석을 내게 알게 하지 아니하면 너희 몸을 쪼갤 것이며 너희의 집을 거름더미로 만들 것이요, 만일 꿈과 그 해석을 보이면 너희가 선물과 상과 큰 영광을 내게서 얻으리라. 그런즉 꿈과 그 해석을 내게 보이라 하니, 그들이 다시 대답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왕은 꿈을 종들에게 이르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해석하여 드리겠나이다 하니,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분명히 아노라. 너희가 나의 명령이 내렸음을 보았으므로 시간을 지연하려 함이로다. 너희가 만일 이 꿈을 내게 알게 하지 아니하면 너희를 처치할 법이 오직 하나이니 이는 너희가 거짓말과 망령된 말을 내 앞에서 꾸며 말하여 내가 변하기를 기다리려 함이라. 이제 그 꿈을 내게 알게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그때서 내가 알리라 하더라. 갈대아인들이 왕 앞에 대답하여 이르되 세상에는 왕의 그 일을 보일 자가 한 사람도 없으므로 어떤 크고 권력 있는 왕이라도 이런 것으로 박수에게나 술객에게나 갈대아인들에게 물은 자가 없었나이다. 왕께서 물으신 것은 어려운 일이라. 육체와 함께 살지 아니하는 신들 외에는 왕 앞에 그것을 보일 자가 없나이다 한지라. 왕이 이로 말미암아 진노하고 통분하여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다 죽이라 명령하니라. 왕의 명령이 내리매 지혜자들은 죽게 되었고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도 죽이려고 찾았더라. 아멘.
할렐루야. 네, 좋은 아침입니다. 편히들 주무셨어요? 네. 오늘도 새벽부터 저녁 시간까지 우리 주님과 함께 아름답고 잊지 못할 아름다운 사건들이 있는 복된 주님의 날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늘 한계를 느껴요. 음, 우리 이보검 집사님 여기 늘 계십니다마는 어, 우리 이보검 집사님의 조카, 어, 우리 최 집사님 딸이 우리 주아가 있는데, 아, 이렇게 또 가슴 아픈 이야기가 또 들려와서 참 힘들죠. 아, 신장에 이렇게 자꾸 물혹이 생겨나는 또 무서운 질병 때문에 어린아이가 힘들어해요. 아, 그래서 아, 계산동에 있는 세종병원에선 음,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이제 서울에 있는 큰 병원으로 옮기게 될 텐데, 여러분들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어제도 전도팀들이 주가진리교회 가서 전도를 하면서 음, 기도팀들이 기도를 하는데 음, 뜨겁게 기도를 했죠. 어, 우리 기도팀들이 아주 뜨겁게 기도를 하더라고요. 네, 함께 기도를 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자꾸 우리 음, 주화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기, 감동을 많이 줘서 주화를 위해서 기도를 많이 했어요. 네. 눈물이 나서 참 눈물로 하나님께 호소를 했는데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내게 주시더라고요. 아, 걱정하지 말아라. 아, 주화는 걱정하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음, 치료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 이 딸을 살려주시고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줄로 믿고 여러분들 기도 많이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아, 그 어머니의 마음이, 할아버지의 마음이 오죽할 것 같아요. 아, 기가 막힌 일입니다. 이게 여러분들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들은 이걸 모르는 거거든요. 아, 근데 안 돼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내가. 아, 세상에 답답한 게 그거예요. 자식은 아파서 죽어가는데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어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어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예요. 기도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어요. 참 그것보다 안타까운 일은 없더라고요. 그것보다.
여러분, 이 세상에 얼마나 과학이 많이 발달하고 의술이 얼마나 발달하고 의료기기들이 얼마나 발달했습니까? 그런데도 여러분, 아직도 무슨 병인지를 모르고 알아도 대책이 없는 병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아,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들이 아무리 대단한 것 같아도 여러분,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는 그죠? 아, 연약한 존재고 유한한 존재고 한계가 있다. 여러분, 늘 겸손하게 주님 앞에 우리의 유한함과 연약함을 고백하면서 주님을 의지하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도 그런 말씀이에요. 여러분, 느부갓네살 왕이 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꿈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우리가 여러분 밤에 잠을 자다가 꾸는 꿈 그 정도가 아니에요. 원래 이 헤렘이라고 하는 꿈이라고 하는 원어의 히브리어 의미를 보면 이거는 잠을 자다가 어떤 신적 계시를 받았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여러분 평범한 일반적인 그냥 잠을 자다가 꾸는 꿈 정도가 아닌 여러분이 꿈을 통해서 어떤 신적 계시가 느부갓네살 왕에게 있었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 꿈 이야기에서 우리에게 주는 도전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우리는 유한한 존재다. 우리에게는 한계가 있다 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여러분, 바벨론 제국은 고대 근동아시아 지역을 통 지배하고 있었던 아주 패권 국가였고 무서운 정복 국가였거든요. 대단한 힘과 권력을 가지고 있었던 나라예요. 근데 여러분, 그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 그 왕이 가지지 못한 힘이 무엇이며 여러분 그가 가지지 못한 권력과 권세와 부귀와 영화가 뭐가 있겠어요? 모든 걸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지만 그러나 그는 자기가 꾼 꿈 하나가 뭔지를 몰랐고 그 꿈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몰랐어요. 여러분, 그 큰 나라의 모든 박수와 술객들 전부 다 불러 모아도 그의 꿈을 아는 자가 없었고 그의 꿈을 해석하는 자가 한 사람도 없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보면 잠을 이루지 못했더라.
잠을 이루지 못했더라. 번민하였더라. 번민하였더라. 여러분, 이게 인간입니다. 아무리 바벨론 왕, 그 정복국가, 패권국가의 왕이요, 온 세계를 호령하고 지배하고 다스리는 왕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거기에 번민함이 있고 잠을 들어 잠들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삶의 문제와 괴로움과 아픔들이 있는 것이 인간이다. 아, 저런 왕은 얼마나 좋을까. 그러나 여러분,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는 다 이 유한하고 한계 앞에서 여러분 참 가슴을 쳐야 하고 잠을 못 자고 번민하고 눈물 짓고 그렇게 예, 여러분 이렇게 연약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게 우리 인간들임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예, 여러분, 늘 하나님께 우리는 연약한 자임을 고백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 꿈을 해석할 이는 육체를 떠나 있는 신들 외에는 이 문제를 해결할 자들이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맞죠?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아니고는 그 누구도 알 수 없는 놀라운 하나님의 신적 계시요 비밀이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의지해야 될 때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이것저것 많은 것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항상 겸손하며 하나님 의지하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양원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참되고 진정한 지혜는 하나님에게 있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붙잡고 하나님의 지혜에 매달려서 살아갈 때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다니엘과 그 친구들처럼 여러분 세상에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이런 지혜의 사람들이 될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양원교회 성도님들이 지혜 중에 지혜이신 하나님의 말씀에 탁월한 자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해요. 여러분, 지혜 중에 지혜는 성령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지혜의 영이신 성령으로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여러분, 지혜 중에 지혜, 하나님의 지혜였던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지혜 중에 지혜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삶이 지혜지만 그 중에서도 특별히 십자가가 십자가가 지혜 중에 지혜라는 걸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미련해 보이지만 십자가만큼 지혜가 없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양원의 성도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난리를 치웁니다. 얼마나 많은 지식들과 매일매일같이 바뀌는 세상의 놀라운 변화들을 바라보면서 세상 사람들은 인간의 위대함을 이야기하지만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들은 아무것도 모릅니다. 진짜 실제에 대해서, 참된 진리에 대해서 세상 사람들은 모릅니다. 그리고 어디도 전도팀이 그런 얘기, 우리 성, 승현이가 그런 얘기를 합니다. 나가서 전도를 하는데, 우리 학생이거든요. 전도를 하는데 어른들은 전도 물품도 잘 받아주고 그렇게 해주는데 젊은이들은 잘 안 받더래요. 자기도 젊은인데 젊은이들은 안 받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뭔지 아십니까? 젊은 사람일수록 점점 점점 하나님에 대한 신적인 존재에 대한 관심이 없다는 거고, 철저한 인본주의적인 사상, 그리고 세상 중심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 아이들에겐 신적인 존재에 관심이 전혀 없어요. 그렇게 하나님을 떠나서 인본주의적 삶에 철저히 사로잡혀 살아가는 이 시대의 젊은 아이들을 바라보면서 그들에게 신은 핸드폰, 에스엔에스요, 게임이요. 여러분, 다 그 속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우리의 다음 세대들을 바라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더욱더 우리 주일학교에서 말씀을 가르쳐서 우리 아이들에게 참된 인생의 본질, 한 인생의 모든 질문의 답, 모든 인생의 여러분 질문의 해답이 하나님 말씀 안에 있고 성령 안에 있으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여러분, 모릅니다. 바벨론 왕은 모릅니다. 바벨론의 술사들도 모릅니다. 아무리 박사가 백 개, 천 개 있어도 그들은 참된 인생의 의미를 모릅니다. 꿈 하나 해석을 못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모든 인생의 답은 하나님 말씀 안에 있고 예수 믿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안에 있어요. 그래서 예수 믿는 우리 안에 참되고 진정한 인생의 삶의 답이 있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 당당함이 있으세요? 세상은 아무리 큰 소리 쳐도 지극히 작은 인생의 문제 하나의 답을 몰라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그 모든 답이 있어요. 다니엘에게 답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다니엘에게는 하나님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에게 하나님이 있어요. 답이 있는 거예요. 인생의 답이 말씀 안에 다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 당당함을 가지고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의지하는 그 믿음 안에서 세상의 어떤 질문에도 다 대답해 줄 수 있는 탁월한 지혜를 가진 지혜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해요. 여러분들, 어떤 어려움이 생기고 문제가 생기면 세상 속에서 두리번거리지 마세요. 절대 거기서 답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들도 답을 몰라요, 전혀. 네, 여러분, 바벨론, 바벨론의 그 어떤 여러분 뛰어난 지혜자도 아무도 여러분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그 답은 누가 쥐고 있어요? 하나님에게 있어요. 하나님에게 있어요. 여러분들 잊지 마세요. 우리는 이 세상 그 누구보다도 지혜로운 사람들이 참 복된 사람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여러분 오늘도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그 지혜를 듣고 그 지혜를 배우고 그 지혜 안에서 여러분 세상보다 더 아름답고 존귀한 지혜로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양원의 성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세상 속에서 기죽지 마시고 세상 속에서 모든 세상의 질문에 답을 갖고 있다 라고 하는 이 당당함을 가지고 여러분들 승리하시며 살아가는 우리 양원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여러분 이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특별히 우리 주아를 위해서 여러분들 꼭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오늘도 여러분 말씀을 전파할 우리 목회자들을 위해서, 부족한 저를 위해서 여러분들 간절히 기도해 주시고 예배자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두 손 들고 주여 부르짖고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